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아침에 이 알로카시아 새싹이 이렇게 나왔는데, 아, 잘 안 보이네요. 새싹이 세 개가 올라왔어요. 세 개. 음. 봄에도 새싹이 이렇게 옆에서 올라왔는데 제가 물을 줬더니 얘들이 죽어버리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그저께 물을 흠뻑 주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렇게 새싹이 옆에서 이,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렇게 작은 새싹들이 여기 세 개가 올라왔어요. 아, 여름 내내 이 벌레가 먹어서 지금 벌레 때문에 여기 이쪽으로 와 있는데, 이게 잎이 나기는 계속 나는데 계속 죽어요. <laughs> 잎이 노랗게 변해서 아, 이게 올겨울에는 이제 끝인가 했는데 새싹이 이렇게 옆에서 올라오니까 어, 이걸 잘 키워봐야 되겠어요. 어, 여기 알로카시아도 건강하게 옆에 너무 초라해졌죠. 어, 엄청 풍성했었는데 올여름에 정말 통풍이 안 되는 곳에서는 확실히 식물들이 잘 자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햇볕을 많이 보라고 이렇게 돌려줬는데, 아이고, 이렇게 이쁜 아이입니다. 이쁜 아이인데 애가 저쪽에서 비치니까 저쪽으로 돌려줬어요. 어, 이 아이도 지금 여기는 정말 통풍이 너무 안 돼서 이쪽은 이렇게 말라서 지금 마지막 잎 하나 남았는데 저것도 물꽂이를 해야 되겠어요. 잘라서. 이 몬스테라, 힘의 몬스테라는 정말 잘 자라요. 어, 통풍이 되든 안 되든 그냥 쭉쭉. 근데 지금 이번 가을에, 가을이라 지금 가을이네요. 한 이번 달 안으로 추석 전으로 해서 어, 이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흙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잎이 점점 작아지니까. 어, 정말 그래도 새싹이 나니까 너무 기쁘네요. 어, 새싹 보고 오랜만에 어, 이 근황을 또 알려드릴게요. 여기는 새잎이 이렇게 크게 났어요. 여기는 그래도 창문이 이쪽에 있어서 이쪽으로 바람이 그래도 들어오니까 잘 자라네요. 여기, 여기 이 아이들은 계속 잘 자라고, 여기는 청경채 심었다가 이제는 이, 이거는 레몬 트리, 레몬 트리고, 여기는 어, 이 뭐죠? 늘 이름을 까먹는 스킨답서스. 아, 요 아이들은 그대로 이게 좀 늦게 발아한 애들, 맥문동, 얘도 스킨답서스, 네, 관광 스킨답서스가 있고, 올여름에 제일 잘 자란 아이들이 요 보스턴 고사리들. 정말 올여름에 너무 잘 자라줬어. 여기도 지금 음, 여기 새잎이 나기 시작했어요. 몬스테라. 음. 얘들은 계속 쭉쭉 자라서 올라오고 있어요. 옆으로. 이제 여기도 옆에서도 자라고. 어, 정말 이 아이는 정말 튼튼한 것 같아요. 벌레도 안 먹고 잎도 잘 안 떨어져요. 진짜 여기 잎을 하나 제가 잘랐는데 이거는 이 꺾여가지고, 어, 꺾여가지고 보기 싫어서 그냥 잘라냈어요. 그렇지 않은 한은 너무 잘 자라고 있어. 여기 박지란, 박지란도 너무 잘 자라주는데 저기 벽에 걸린 애들은 지금 어, 이, 이 뭐라고 해야 되죠? 이 떡잎도 아니고 <laughs> 영양잎, 영양잎? 얘가 새로 크게 났는데 이 아이는 원래 있던 영양잎이 손상이 없어서 그런지, 아이고야, 손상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영양잎이 새로 자라지는 않네요. 여기, 여기 너무 잘 자랐죠. 음, 봄에 제가 이 반 갈라가지고 엄청 요만큼 작아, 아니고 반보다 어, 조금 더 작았던 것 같아요. 음, 지금 원래 요만한 아이, 얘도 많이 자라서 지금 요만한데 이걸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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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뒤에 저 뒤에 아이랑 요 뒤에 아이 이렇게 나누는데 정말 나눠도 너무 잘 자라요. 이게 노란 잎이 생겨가지고 아, 얘 안 되나 보나 했는데 어, 중간에서, 중앙에서 쑥쑥 자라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이 아기들, 새로운 아기들이 이렇게 꽂았는데 아기들이 벌써 이렇게나 컸어요. 요 애들은 영양분이 없어서 그런지 작은 화분에 심었거든요. 그 십 센티미터 보트 있잖아요. 거기 심었었는데 이게 애들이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. 근데 크기가 안 커서 이 영양분이 모자라나 싶어서 지금, 어, 그저께 요 큰 데로 큰 화분으로 옮겨줬어요. 큰 화분에 원래 있던 애들은 그 장마 지나고 나서, 예, 죽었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옮겨주고 더 잘 자라라고. 음. 와, 이 애들은 정말 이 애들이 몬스터 몬스터. 달개비. 이 달개비들이 몬스터예요. 여기가 바람도 잘 통하고 햇볕도 잘 들어오니까 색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잘, 음, 유지하고 있고 정말 음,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. 이것도 좀 무섭기는 하지만 음, 올겨울도 잘 넘겨주겠죠. 지금 가을이라서 너무 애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어, 얘도 지금 자꾸 중앙에서 싹이 올라오는데, 어, 얘는 올겨울은 요 화분에서 키우고 내년 봄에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되겠어. 음. 아, 이것도 정말 이 아이는, 어, 잎이 상하면 알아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. 알아 떨어지고 다시 또 잎을 올리고, 아, 조금 불안하다 불안하다 했는데 그래도 음, 잘 자라주고 있어요. 지금 올 가을에 더 많이 풍성해지겠죠? 겨울 되면 또 힘들어질 테니 우선에 이렇게 놔두고, 이 아이도 레몬트리. 음. 여기 있던 벌잡들은 이미 다 녹아서 없어졌어. 어, 너무 슬픕니다. 이 벌잡들. 이 아이들 지금 새싹이 올라왔고, 음. 이 커피나무. 어, 올 봄에 꽃이 피었었잖아요. 꽃이 피었으니까 열매가 맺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었는데, 어, 열매는 하나도 안 맺었네요. 꽃이 떨어져서 그런가? 꽃이 알아서 떨어졌거든요. 저도 이 커피나무를, 어이구, 음, 역시 없네요. 처음 켜봐서 꽃이 있다가 떨어졌었는데 열매는 없네요. 아보카도 정말 잘 자라죠. 어, 풍성합니다. 이 스킨답서스. 음, 정말 많이 자랐어요. 올봄에 요만했는데 이 위에 있었는데 이만큼이나 길었어요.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음, 잎도 잎이 꽤 이쁜 크기예요. 저는 잎이 너무 커도, 이렇게 너무 커도 보기는 싫더라고요. 지금 딱 이쁜 크기인데 이 크기로 계속 자라줬으면 좋겠어요. 색깔도, 어, 마블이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. 이 올봄에 봄, 봄에서 여름 한 유월쯤에 심은 아이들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꽃은 많이 피었는데 이게 씨앗인지 안에서 검은 게 나오더라고요. 혹시 몰라서 이 땅이, 아, 땅이, <laughs> 흙안으로, 예, 떨어지면은 흙안으로 심었어요. 혹시나 날까 해서. 얘들이 저 모체는 엄청 잘 자라는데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심은 애들은 자라는 건지 안 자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계속 관찰을 해봐야 되는데. 음, 이 형광 스킨답서스들 어, 요 픽투스, 픽투스가 갑자기 영양분이 많아서 그런지 여기 자라고 있는 사이에 또 하나가 더 났더라고요. 음. 픽투스는 정말 튼튼해요. 늘 얘기하는 거지만. 그리고 색감이 너무 이뻐. 시원하고. 음, 러브체인 요만할 때 가지고 왔었는데 지금 거의 땅에 닿으려고 해요. 이것도 요만큼만 놔두고 우선에 심어주려고요. 어, 이게 좀 불안불안해요. 음. 흙갈이도 해야 되겠고 여기서 이만큼은 물꽂이를 하든 흙꽂이를 하든 해서 이 화분 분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애들이 겨울에, 겨울에 조금 위태위태하더라고요. 박쥐란 좀 전에 물 줬어요. 요렇게 영양잎이 오, 엄청 크게 났어요. 이 아이도 영양잎 나고 또 이 옆에도 작은 이 영양잎이 두 개나 올라오고 있죠. 이 영양잎으로 이, 이 두부, 이 두부각을 꽉 채워줬으면 좋겠어요. 여기 그 분리했을 때 예, 새끼들 정말 아기였는데 정말 작은 거 진짜 이만 했는데 지금 이렇게 나놨어요. 역시 여기가 정말 해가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통풍이 안 돼요. 근데 통풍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, 불구하고 정말 너무 잘 자라요. 요거는 맨 처음에 있었던 잎, 노란 거. 이것도 맨 처음에 있었던 잎인데 이제 잘라줘야 되겠어요. 이 옆에 큰 애들을 좀 자라. 어. 어떤 애들은 정말 통풍이 잘 돼야 잘 자라는데 통풍이 안 돼도 잘 자라는 애들, 여기 있는 애들인 것 같아요. 음. 녹아내리는 애들은 정말 통풍이 잘 돼야 되는 애들이고, 요 애들은 녹아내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통풍이 안 돼도 습해도. 이 애들은 습할수록 얘는 더 잘 자라고 물만 적당히 조절해주면 얘는 와, 저번 봄에 요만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넘게 지금 이만큼 내려오니까 지금 한 사, 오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거든요. 이 길이가 정말 잘 자라. 이거는 와, 이 무거워가지고 나중에 화분, 화, 화분갈이에서 이제 걸어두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정말 무거워졌어. 얘는 저 뒤에 있던 걸 앞으로 당겨왔어요. 햇볕 좀 받으라고. 지금 이 밑에 살짝 잎이 갈색으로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 햇볕도 받고, 음, 이 애들은 잘 자라고 있는 율마. 지금 삼 년 차 된 율마가 잘 자라다가 제가 자리를 옮겨줬는데 환기가 잘 되라고, 통풍이 잘 되라고 그냥 여기서 키울걸. 저 창문 옆에 저기 놔뒀었는데 바람이 너무 저기는 잘 들어오는데도 잘 들어오니까 물이 빨리 말랐나 봐요. 매일 물을 줘도 음, 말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우산에 물꽂이 한다고 지금 따로 빼놨어요. 아, 슬퍼요. 제일 이쁘게 잘 자랐었는데. 이 아이들은 올 봄에 들어왔죠. 근데도 통풍이 안 돼도 햇볕하고 물만 있으면 율마는 진짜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오히려 통풍이 너무 <laughs> 잘 되고 바람이 정말 많이 부는데 놔두면 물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음, 오히려 적당하게 물을 주고 적-, 햇볕 쨍쨍하게 내리쬐고, 음, 하면 며칠에 한 번씩 물을 줘도 이렇게 잘 자라는데 여기서는 와, 통풍이 너무 잘 되니까 당연히 화분도 이렇게 컸고 화분 컸고 해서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훅 가더라고요. 정말. 얘들 아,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죠. 어, 기간모태. 예. 기간모태는 이번 달에 음, 예, 돌에다가 옮겨 심어줄 거예요. 모라넨시스. 모라넨시스가 많이 녹았어요. 올여름에. 모체들이 다 녹, 이게 모체였는데 지금, 음, 녹아내리는 걸 요쪽에 음, 그래도 좀 살아라고 이렇게 놔뒀더니 그 잎에서 지금 옆에 음, 보이나요? 음, 지금 새로 싹이 나고 있고, 근데 이 봐서는 지금 중앙에 이 나는 게 없는 걸 봐서는 그냥 녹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애들을 분리시키고 싶지는 않아요. 음. 또 저 안에서 새싹이 올라오고 있네요. 지금 여기가 새싹이 정말 많이, 음, 자랐는데 이 애들은 제가 일월달, 이월달, 일월달? 일월 말쯤에 이 잇꽂이를 하는 아이들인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거의 한 세 배 정도 되는 크기였어요. 이만했어요. 근데 잇꽂이를 했는데 지금 몇 개월이 지난 거예요. 지금 칠 개월? 팔 개월째인데 아, 참 애들이 음, 튼튼하긴 한데 너무 안 자라. 음. 이 애들도 이번 달에 저 화산석에다가 다 옮겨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음. 티나, 티나, 티나도 정말 많이 녹았죠. 여기 이 부분은 정말 전멸, 전멸됐고 여기 지금 몇 개 남았는데 이 애들도 지금 뿌리가 약해서 그냥 지켜보고 있어요. 아, 음, 이 애들은 정말 환기가 되는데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환기가 안 되니까 많이 진짜 녹아내리네요. 그렇다고 저 바람 많이 부는데 저기 갖다 놓으면, 어, 너무 빨리 말라가지고 또 그거는 안 되고 그냥 살던 데 살아라 하고 그냥 여기 내버려뒀어. 그래도 살아날 애들은 살아나고 요, 어, 뿌리는 있는데 정말 많이 녹아내렸죠, 얘들도. 음, 지금 잎 한 두 개 지금 떼놨는데 여기서도 나겠죠 뭐. 어. 이 기간모태는 아, 볼 때마다 쑥쑥 크고 있는 것 같은데 음, 뭐 모라넨시스는 뭐 튼튼하니까. 근데 티나하고 에셀리아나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, 저는. 이 밑에 아가들 음, 이거는 티나보다는 모라넨시스가 대부분일 거예요. 왜냐하면 티나를 제가 너무 커서 이렇게 다 저 티나, 엄마 티나 옆에, 모체 옆에 이렇게 놔뒀는데 다 녹아내려가지고 이 옆에 여기는 지금 음, 기관모태 아이들인데 뭐 잎이 넓적하게 나네요. 음, 기관모태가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. 티나 잎 이렇게 올려놨는데 음, 가을 겨울이 오히려 잎꽂이하기 더 좋은 것 같아요. 봄보다. 여름에 녹아내리는 걸 생각하면 가을 겨울에 잎꽂이를 해서 가을에 잎꽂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가을에 잎꽂이를 해서 겨울을 지나 음, 봄 여름을 맞이하는 게 얘들한테는. 여기도 음, 얘는 햇볕을 많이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받아서 이렇게 색이 노란색만, 원래는 이렇게 마블이 있어야 되잖아요. 홍콩 무니아자인데 그냥 노래요. 음. 올여름에 헤어질 아이들이랑은 좀 많이 헤어졌고, 음, 몇 년을 키웠지만 아, 올여름에 정말 많이 죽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통풍이 안 되는 곳에 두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애들이 가더라고요. 그래도 살아남은 애들도 꽤 있고 다행히 이렇게 음. 어, 보스턴 고사리가 너무 잘 자라서 어휴, 이것만 키워도 될 것 같아요. 정말 이 하나하나는 너무 이쁜데 다 성향이 다르니 음, 이 온도, 습도 이게 제가 맞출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보니 음, 좀 안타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슬 서서히 식물을 줄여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이 좀 분양도 하고, 음, 그리고 한 종류로만 웬만하면은 그냥 비슷한 성향의 종류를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이 집에 있으면서는 좀 그게 힘들 것 같아서 음, 오늘 음, 여름의 끝을 잡고 네, 식물 근황을 전해 보았습니다. 음, 또 이번 달은 가을 맞이를 해야 돼서 음, 바쁠 것 같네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